토모노야 료칸입니다. 최대한 일찍 와가지고 좋은 방을 배정받는 게 좋다고 하고 이걸 가져가면 된다. 다다미 디럭스 더블룸입니다. 좌식으로 4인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 이 계단은 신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관상용이라서 불편하다고 합니다. 화장실도 깔끔하다. 여기가 더블룸. 온도가 너무 좋아. 여기서는 이제 좀 쉬면서 TV도 보고 할 수 있게 돼 있어. 여기가 사실 이 료칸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거든. 히노키 탕이 있습니다. 여기서 밤에 샤워를 하면 돼요. 그리고 되게 감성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일본에 가면은 이렇게 앉아서 이거 쓰거든. 이것도 그대로 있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숙소인데 평일에 오면은 가격이 20만원 중반 정도 합니다. 석식이랑 조식이랑 이런 것들을 다 제공을 하는 엄청 큰 방의 더블룸인데 평일에 오면 26만원 정도로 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나쁘지는 않아.